원래는 이걸 먼저 달라고 했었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힘이 조금 더 좋아지고 연비는 확실히 눈에 확 띄게 괜찮더라고요. 뭐 제가 느낀 점은 확실히 연비가 차이가 많이 나고, 제가 이제 화물업을 하다 보니까 장거리를 이제 똑같은, 항상 이제 똑같은 구간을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략 한 반단 정도 힘이 조금 더 좋아지고 연비는 확실히 눈에 확 띄게 그 바늘 눈금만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한 달로 따졌을 때 생각보다 부산을 한 번 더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양이 이제 아껴지니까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동영상 유튜브 봐도 이제 짜고 치는 거 아니냐 약간 요런 느낌도 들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밑자의 본전이지 한번 해보자 해서 왔는데 오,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제 저희 이제 캠핑카, 예, 이것도 이제 카운티 차량도 달게 되고, 이것도 이제 원래는 이걸 먼저 달라고 했었는데 이제 알아보려고 화물차에 먼저 달한 거죠. 네, 확실히 괜찮더라고요.